거짓말 당기. 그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, 메이플에서?
맞으면서 배우자.
아! 야! <laughs> 아, 씨! 야! 아니, 뭐 하냐고! The skeleton. Skeleton 밀리. 뭐야? 세 번? 산도라 웬델. 아, 잔주 조개. 아니, 뭐야? 비셔카이지 안 있나?
해드렸습니다.
뭐야? 야! <laughs> 진짜. 아니, 뭐 이런 게 있냐? 옛날이랑 다른데? 아니, 나.
넌 매크로구나.
아, 저 왜 그래 아니에요. 아이씨. <laughs> 저희가.
님 매크로임. 너 AI 해야지.
아니, 잘 보고 쳤는데 틀렸나? 세 번 다 틀린 거예요? 어이, 진짜. 아이, 진짜. 매크로 뭔지 깨달아가지고.
AI아야 아니면 노래해봐.
어이없네? 맞다고. 나간다.